프로세스 구조 사이에는 항상 연계가 고려돼야 되는데, 휠라이트라는 사람이 제품과 공정 어떤 수명주기에 따라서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바로 어, 제품 공정 전략인데, 제품 구조의 어떤 주기하고 공정 구조의 어떤 주기가 이것들을 고려해서 공정 구조를 전략적으로 결정해야 가장 바람직한 거다. 그림은 이거예요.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을 지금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그림 가만히 보세요. 위에 행으로 보면 제품의 수명주기에서 낮은 표준화 다품종 소량 생산 형태에서 다품종 중간 상, 상태, 소품종 대량 생산 형태, 고도의 표준화된 일용품 대량 생산 형태. 그러니까 제품의 수명주기가 낮은 표준화부터 시작해서 고도의 표준화까지 이렇게 진화가 돼요. 그 다음에 프로세스의 수명주기를 보세요. 프로세스의 수명주기를 보면 처음에 잡 샵이라고 하는 주문 생산부터 시작해서 정의정, 어, 뭐야, 어떻게 돼요? 잡 샵이라고 하는 주문 공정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배치, 그 다음에 라인, 그 다음에 연속까지. 그래서 우리가 공정도 수명주기가 잡 샵부터 시작해서 연속으로 흘러가고, 제품의 수명주기도 표준화로부터 시작해서 낮은 표준화부터 고도로 표준화까지 흘러가는 상황이죠. 지금 대각선을 가만히 보세요. 대각선 보면 뭘 보여줘요? 인쇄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공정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쇄업은 박상희, 인쇄업은 공정이 어떤 형태여야 돼요? 책을 만드는 인쇄업은 거기 보면은 책, 책이라는 것은 표준화된 겁니까? 표준 안 돼 있습니까? 책 만드는 게 표준화된 제품이에요? 표준화되지 않은 제품이에요? 각각 책마다 다 글자가 다르니까 뭐예요? 표준화되어 있지 않은 제품이죠. 책마다 다 다르죠? 그러니까 낮은 표준화예요. 그럼 낮은 표준화니까 공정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나와 있는 주문 생산 공정인 잡 샵 형태를 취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중장비, 뭐 서비스 같은 경우는 커피샵, 커피샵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치 공정이 맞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어, 조립 라인 같은 경우는 라인 공정이 맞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제당이 뭐예요? 뭐 만드는 거예요? 제당은 뭐 만드는 거예요? 당, 당, 설탕이지, 설탕. 상이야. 고추장 <laughs> 만드는 공장이야? 제당 공장이?
한송주를 따라다녀. 잘 따라다녀. 제분, 제분은 밀가루 만드는 공장이고, 제당은 설탕 만드는 공장이고, 그래서 제당 공장 같은 경우는 연속 공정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대각선상에 위치하면 그게 맞다는 얘기예요. 정수현, 그러면 대각선상에 꼭 위치를 해야 돼요. 위치를 꼭 할 필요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해야 돼요?
네.
해야 돼요? 할 필요는 없어요. 답이 둘 중에 하나겠죠? 고성민, 뭐가, 뭐가 답이겠어? 할 필요 없다. 왜 할 필요 없어요? 요 대각선상에서 어, 우측으로 갈 수도 있고 밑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에 위치할 수도 있고 여기에 위치할 수도 있어요. 요거보다 조금씩 비켜서. 그러면 여기에 위치한다는 얘기는 뭔가요? 위치한다는 얘기는 이 요 대각선상에 위치해 있으면 이것은 정석, 정석 방식이에요. 정석. 공정형 정석을 취하는 거고, 이 대각선상에서 위쪽으로 위치한다는 이야기는 에, 아래쪽으로 위치할 수도 있고 위쪽으로 위치한다. 아래쪽으로 위치한다는 얘기는 공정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동화를 많이 했다는 얘기, 한마디로. 자동화를 많이 했다는 얘기는 생산 비용을 낮추려고 노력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위쪽으로 갔다는 얘기는 뭐냐면 고객의 요구에, 다양성의 요구에 부응하려고 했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구두를 만드는데, 구두를 만드는데 여러분들 구두 만드는 공장이 우리나라에 세 개 뭐, 뭐, 뭐가 있어요? 구두 하면은 뭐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금강, 그 다음에 에스콰이어, 엘칸토, 이게 우리나라 전통 구두 만드는 공장이었어요. 예? 한송주는 뭐 쌈지 이러는데 한송주 그 기억력이 참 좋아요. 아주 기억력이 탁월해. 옛날에 구두 공장 만드는 공장 중에서 칠성제화라는 게 있어요. 칠성제화. 칠성제화 하면 사람들이 다 알아줬어요. 뭘 알아줬어요? 저 공장은 구두를 무슨 공장에서 찍듯이 만들지 않고 수작업을 통해서 만든다. 아까 수작업을 한다는 얘기는 품질이 올라간다 했어요? 내려간다 했어요? 품질이 올라가는 걸 봤어요. 예. 왜 품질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고객의 요구의 니즈에 다양하게 부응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저 대각선상의 위쪽으로 위치하면 어느 지향적인 회사예요? 마케팅 지향적인 회사예요. 고객의, 요- 고객의 요구의 다양성에 더 부응하려고 하는 거니까. 반면에 요 대각선상의 아래쪽에 위치한다는 얘기는 생산 지향적인 회사예요. 생산 공정의 효율성을 올려서 결국은 생산 비용을 떨어뜨리는 데 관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디에 위치해야 되느냐? 정석은 대각선에 위치하는 거다. 다만 자기네 기업이 그냥 정석으로 가려고 하면 대각선에 위치하면 되는 것이고, 자기네가 뭔가 차별화시키려고 하면, 내가 마케팅 차별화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대각선상에 보다 위쪽으로 위치하는 것이 고객의 요구에 더 부응하는 제품을 만드는 거다. 고성민, 그런 의미로 네가 얘기를 한 거지.
네.
아, 똑똑해요. 많이 똑똑해졌어요. 지난 학기부터 고성민이가 괄목 상대할 정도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끼리 얘기인데 들어올 때는 안 그랬잖아요.
그럴 땐 좋아요.
이정주 안 그랬죠? 이정주 어땠어요? 들어올 때 고성민이는 우리끼리 얘기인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근데 지난 학기부터 확 변했어요. 물론 발표 실력은 들어올 때가 제일 좋았어요. 그렇죠? 예. 아, 이렇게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